자, 삼십삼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in the early twenty, 어, two thousands. 자, 이천 년대 초반에 British psychologist Richard Wiseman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영국의 심리학자 리차드 와이즈맨은 performed, 수행했습니다. 일련의 실험을 어떤 사람들과, 오케이, 가로치세요. who부터 어디까지 가로치면 되냐면 어, 네, 끝까지 가로치셔도 될 것 같습니다. For them까지 가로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view A as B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A를 B로 여기다라는 뜻입니다. 그들 자신을 as 동그라미 쳐놔보자. either이라는 표현 나와 있지. 그리고 or이라는 표현이 그 다음 줄에 나와 있을 겁니다. 그들 자신을 lucky하게 여겼던 사람들 혹은 unlucky하게 여겼던 사람들과 일련의 실험을 진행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lucky하게 여겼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성공적이고 행복한 사람들이야. 그리고 events in their lives, 삶에서의 어떠한 상황들은 seemed to favor them. 그들에게 뭐 우호적인 것처럼 보였다 라는 그러한 사람들이고, unlucky한 사람들은 삶이라는 것은 just seemed go, seemed to go wrong for them. 그들에게 잘 풀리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라고 생각하는 이 사람들과 실험을 한번 해봤다고. 그리고 나서 주제문이 바로 뿅 하고 나옵니다. What he found was that the lucky people were good at spotting opportunities입니다. 항상 여러분 아시다시피 실험, 연구, 조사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는 결론이 이 글의 주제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편합니다. 문장에서 what이라는 표현이 문장에서 주어 역할하고 있죠. 동사 was라는 단수 동사로 발견하시면 좋습니다. 그가 발견했던 것은 바로 접속사 that이었다. 어떤 사람들이야? lucky한 사람들은 무엇을 잘했다? Spotting opportunities. 어떠한 기회를 발견하는데 능숙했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나서 실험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In one experiment, 한 실험에서 그는 이야기했습니다. Both group. 야, tell이라는 동사, told라는 말 보이시죠? 기본적인 오형식 동사입니다. 목적어 both group 하고 나와 있고 to count라는 보어의 형태가 취할 수 있다는 것. Tell, 목적어, to 부정사 형태입니다. 자, 다시 그는 이 양쪽 그룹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수를 세보라고 말을 한 거야. 뭐에? 그림의 수를. 한 신문에서의 그림의 수를 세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지. Unlucky한 사람들은 diligently ground their way. 뭐 했다? 열심히 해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열심히 그들의 과업을 수행했다.
근데 the lucky한 사람들은 보통 알아차렸다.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발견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The second page, 두 번째 페이지가 뭘 포함하고 있었다고? 다음과 같은 announcement, 이 안내를 포함시키고 있다는 것을 대체로 알았다. 그게 뭐냐면 그만 세. 신문에는 마흔세 개의 사진이 있어. 라고. 맞아? 음. On the later page, 그쵸? 그 이후의 페이지에서 unlucky한 사람들은 were also too busy counting. Be busy ing 형태 보이시죠? 다 잘 나오는 표현이죠. Be busy ing 형태, 뭐뭐 하느라 바쁘다라는 뜻입니다. 네모 한번 쳐볼게요. Too busy 할 때 그 too, 그 다음에 저 뒤쪽에 to spot 할 때 그 to 보이시죠? 어렸을 때 많이 공부했던 녀석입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거죠. 됐어요? 자, 그 unlucky한 사람들은 또한 너무 이미지를 세느라 너무 바빠서 reading 이라고 자, 노트를 발견하지 못했다. 뭐라고 쓰여 있는 stop counting. 그만 세. 그리고 실험자에게 말해. 네가 이것을 발견했다고. 그리고 이백오십 달러를 받아가. 이것도 발견했다, 못했다? 못했다라는 거지. 쉽게 이야기하면. Wiseman's 결론은 바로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이었다. When faced with a challenge, 뭐 했을 때? 이 challenge와 직면했을 때, 도전 과제에 직면했을 때, facing 하지 마세요. faced가 맞아요. unlucky한 사람들은, 이 운이 없는, 운이 나쁜 사람들은 뭐 했다고? 제일 중요했던 말, 덜 융통성이 있었다라는 거지. 맞아요? 딱 비교해 주셔야 됩니다. 아까 나와 있었던 lucky한 사람들은 opportunity를 spot 하는데 굉장히 능숙했던 사람들이고 이에 반해서 unlucky 했던 사람들은 less flexible 했던 사람들이었다고. 맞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특정한 목표에 초점을 맞췄다라는 거지. 그리고 failed to notice, 알지 못했다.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을. 뭐가? 다른 선택사항들이, 삼 번 다른 선택사항들이 그들을 지나쳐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아까 주제문 몇 번? 이 번 문장이라고 말씀드릴 거고요. 육 번 문장 있죠. On the later page라는 표현 나와 있습니다. 이 표현은 우리가 서술형으로 한번 꼭 적어보셔도 좋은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순서도 한번 잡아봅시다. 일 번 선택지 문장부터 일 번 문장 끝까지 for them까지 한 단락 보면 되고요. 이 번부터 어디까지 이야기할 거냐면 여러분 사 번까지 있죠. That said 땡땡 하고 나와 있는 부분이죠. 보이십니까? 안 보이니?
안 보인다고? 네, 거기까지요. 그리고 오 번 stop counting 여기서부터요. 이백오십 단락까지 한 단락 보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까지 총 네 개의 단락으로 구별 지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번 다른 선택사항들이 그들을 지나가 버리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채지 못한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정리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 그들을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여겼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기회 포착을 잘했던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운이 나쁜 사람, 운이 좋지 않은 사람이에요 라고 그들 자신을 여겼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 덜 유연했던 사람들이었지. 융통성이 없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이 삼십삼 번은 정리가 되겠죠.